FTA는 유럽의 27개 나라와 받는 협정이며 한번 체결되면 다시는 되돌리기 어려운 국제조약입니다. 한EU FTA 협정문은 9개나 되는 국제 상임위와 관련이 되며 총 15장 273개 조항, 22개의 부속서와 2개의 의정서, 그리고 두꺼운 양허프로 구성된 1290페이지에 달하는 방대한 협정 내용입니다. 제조업과 농업만이 문제가 아니라 법률, 건축, 의료, 컴퓨터, 부동산, 교육, 환경, 금융, 관광, 세탁, 미용 등 방대한 분야를 서비스로 규정하여 EU의 사업자가 국경을 넘어 사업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한EU FTA는 단순히 양국의 관세를 낮추어 수출을 늘리는 협정이 아닙니다. 이 FTA가 발효되면 국내법과 동등한 효력을 가지게 되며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하나의 거대한 법률로서 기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협정문의 비준동의안 상정 과정에서 27개의 오류가 발생했고 두 차례의 재상정 이후에도 지금도 문제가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협정 과정에서 유럽의 프랑스, 벨기에 등 7개 나라는 소매 분야에서 경제적 수요 심사를 하여 자신들이 필요한 백화점 분야에서는 권한을 확보하였고 유럽 27개 나라는 택시 허가에서, 이탈리아는 미용실 개설에서 권한을 확보하였습니다만 대한민국의 통상교섭본부는 한EU FTA 한국의 서비스 양허포 협정문에서 기업형 슈퍼인 SSM으로부터 500만 우리 중소상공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유통법과 상생법의 보호장치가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김정은 통상교섭본부장이 한EU FTA와 충돌한 다음에 국회의 법 개정을 가로막아 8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법 개정 전에 이미 수많은 SSM이 골목 상권으로 진입해버렸습니다. 지금도 500만 중소상공인들의 한숨과 눈물이 흘러나오고 있고 구멍가게에 아무리 좋은 물건을 내어놔도 힘있는 대형 유통매장에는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대형 유통매장이 들어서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형 유통매장에서 만들어진 SSM 때문에 문을 닫는 골목 슈퍼와 상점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래시장 및 골목 상권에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500만 소상공인들에 대한 아무런 대책 없이 한EU FTA를 비준하는 것은 반서민, 반민생 국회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농업에 대한 대책도 개덩어리에 소금 먹기, 은발에 오줌 누기 식입니다. 지금 축산농민들에 대한 대책은 그 무엇보다도 사료안정기금을 조성을 해서 사료값이 계속 연일 오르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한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부담해주는 이런 대책이 근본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런 대책은 일체 나오지 않고 그저 개덩이에 소금 없는 이런 형태의 대책 있을 수 없습니다. 농민들 지갑 빼서 돈 끄집어내서 주머니에 찔려주면서 한EU FTA 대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대책으로 이런 식으로 통과시킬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한나라당은 계속
민주당 만나서 결정을 하고 있는데 이런 대책 가지고 한EU FTA 통과시켜서도 근본적인 문제 대안을 내놓지 않는 이런 한EU FTA, 우리 국민들께서 엄중하게 경고해 주시고 본회의 5월 아니라 6월 달에 통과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주장을 민주노동당 강기갑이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